네, 오늘은 웜홀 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런지 좀 추가 설명 드릴 건데 지금 넘어가야 되는 자리 여기 고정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계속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여기가 중요하다는 얘긴데 여기를 돌파하려면 어떤 어떤 움직임들이 나와 줘야 될까요? 여기 시점에 매물이 많으면 갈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없겠죠. 그러니까 매물이 없어야 갈수 있다. 그럼 우리는 매물이 있는지 없는지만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관점에서 봤었을 때, 기도를 해. 에이... 기대를 해볼 만한 게요 시점에서 지금 보면 처음으로 건드릴 때 거래량이 미친 듯이 많이 나왔어요. 이 소리는 결국 거래량은 1대1 교환이기 때문에 매수자가 있었으면 그거에 상응하는 매도자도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여기에 매물이 꽤 많았었다라고 볼수 있는데 눌러줬다가 지금 한번 더 건드렸는데 어때요? 갑자기 확 줄었죠. 똑같은 자리잖아요. 다른 자리도 아니고 아예 똑같단 말이야, 자리가. 결국 이 소리는 뭐냐면 더 이상 파는 물량들이 많이 안 나오고 있다. 여기 자체에 지금 매물이 이렇게 많지 않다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지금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좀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지금 박스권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됐거든요. 지금 이 높이감, 이 떨어졌던 높이감만큼 옆으로 행보를 하기 시작하면 다음 방향성이 곧 터질 때가 되었다라는 관점에서 볼수 있는데 시점적으로 봐도 거의 다 왔다라고 보이는 이런 시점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삼중가닥형 패턴도 거의 다 완성을 시켜줬거든요. 요 시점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돌파 자리까지만 완성이 되면 삼중 바닥형은 특히나 패턴이 급등이 잘 나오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걸 토대로 이좀 취합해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여기 매물 지금 별로 없다라는 신호 나왔다. 두 번째 떨어졌던 높이 값 대비 충분한 행복이 겐 기간이 진행이 되고 있다. 세 번째 삼중 바닥형 장기 패턴이다. 여기서 돌파까지만 나와주면은 강력한 폭등으로 이어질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져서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볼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응적인 관점에서. 앞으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우선 지금 심 타점 잡는 건 자리가 좀 애매하거든요. 왜냐면 아스알이 혹시 변수 발생해서 떨어졌다가 밑에서 눌렀다 반등 나오면 몰라. 지금 돌파를 또한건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지는 건 왕창 먹는 건 조금의 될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스알이 기다리세요. 확실히 돌파가 여기 자리가 나와주면 종가로 얘기하는 거예요. 나와주면 그때 새로운 영역의 바닥에서 신규 진입 타점을 잡으시던지 아니면 여기서 혹시 변수 발생하면 눌러줬다가 여기서 잡으시는 게더 낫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여기서 지금 어쨌든 돌파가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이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긴 하겠죠. 그래서 이건 체크는 해두시고 돌파 나와주면 진입 타점 잡으시면 됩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이때서부터 그냥 무한 홀딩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홀딩 관점 잡을 준비하시고 넘어가면 이파동 지금 만들어놓은 파동 그대로 끌어올리려고 할 거거든요. 전 잔뜩이나 삼중바닥형 패턴이기 때문에 강력한 폭등 복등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요것까지 같이 나오면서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다음에 볼수 있는 자리는 대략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만큼은 넘길 거기 때문에 이 사이즈만큼 넘겼을 때볼수 있는 다음 자리가 대략 400원 정도 원저리가 될수 있어서 요 부분까지 좀 같이 추가 체크를 잘 하시면서 목표구한테좀 잡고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여기서. 참고 좀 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좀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온다라 그러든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만큼 설명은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좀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로 지금 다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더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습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더욱 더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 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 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 내에서 한두 종목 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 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서 떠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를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 ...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쪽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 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